끝난 거지 뭐. 끝났다고 보면 돼. 돈도 좀 덜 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연애도 들고 먹기도 하고 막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그 아무것 없이 그냥 멍 때리고 다녀.
젊은이들도 빡빡한가 봐.
십억도 안 나와요 지금. 여기 주변에서 공실 보세요. 한 삼십 개 넘는다니까요. 오십 퍼센트 정도 과감하게 내리던가 아니면 상권은 임대료가 비싸면 다 망하는 거예요.
상은
주중 점심시간 전 홍대를 찾았습니다. 홍대 정문에서 홍대 입구 방면으로 향하는 길은 학기 중 대학생을 비롯해 엠지세대 유동인구로 붐비는 곳입니다. 하지만 최근엔 사람이 없습니다. 아직 이른 시간인 점을 감안하더라도 지하철 홍대 입구역과 가까운 걷고 싶은 거리나 상상마당 앞 축제거리에 유동인구가 몰려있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이 일대 상가 건물 곳곳에는 임대문의 현수막이 나붙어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당시 문을 닫고 나서 이 년이 넘는 동안 공실이 지속되는 상가도 여럿입니다. 골목으로 들어가면 비어있는 점포는 더욱 많습니다. 현지 공인중개사들은 홍대 앞 정문 내리막길에 위치한 상가 중 육십 퍼센트 정도가 공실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상권이 몰락했다는 건 통계로도 확인됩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해 사 분기 기준 홍대 및 합정 일대 중대형 상가 공실률은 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서울 평균 상가 공실률이 팔 점 사 퍼센트인데 이보다도 높습니다. 일, 이 분기보다 점차 늘어나면서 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명동, 청담 등과 비교하면 빨간불이 켜진 건 아니지만 자연 공실률을 상회하는 공실률이 점차 높아지면서 현장에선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서 공실 보세요. 한 삼십 개 넘는다니까요. 일 층만 그래도 한 오십 개 될걸요? 커피숍, 인디아 커피숍이거든요. 이 핀지 이 년 됐는데 수도세를 적게 내더라도 임대 수입을 받는 게 나은데 좀 어리석은 것 같아요. 이제.
임대료도 정점을 찍었습니다. 홍대 정문 인근 열 평 기준 중대형 상가 임대료는 일 층 기준 약 삼백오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 선입니다. 상가 매출이 급감한 상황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쪽으로 가까워지면 임대료는 최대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대까지도 뜁니다.
열 평 기준 삼백? 그렇지. 일 층 기준.
열 평도 안 되는 거 막 오백삼십 달러는 거.
옛날에 그래도 이억 삼억씩 하던 건데 월세 못 내니까 권리금 포기하고 나오는 거거든요. 심한 가게들은 이제 최저 시급, 시급도 최저임금도 안 나온다니까. 한 달에 오십만 원 가져간 편의점 점주도 있다니까요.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버텨냈던 상인마저도 폐업이 코앞에 닥친 상황입니다. 홍대 상권은 인근 합정, 상수, 연남, 망원이나 타 오피스 상권으로 분산되고 있습니다. 임대료가 상대적으로 더 저렴한 지역이나 유동인구가 많은 곳으로 이전하는 겁니다.
두 시 정도까지는 그래도 오다가 그 이후는 거의 없는 편이에요. 학생들이 많이 오니까 한 네, 다섯 명 와도 한두 잔 시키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 지하원들이 많았는데 많이 소비를 하긴 했는데 예전에는 진짜 손에 하나씩 들고 다니셨는데 예전에 비해서 커피를 안 들고 다니시거든요. 여기가 힘드니까 다른 곳으로 가볼까 이런 생각도 하긴 하거든요.
홍대 상권이 회복 기미를 보이지 않은 이유로는 정체성 상실과 더불어 새벽 상권의 몰락이 꼽힙니다. 기존 인디 문화나 소규모 식당 등으로 특색이 있었던 홍대 상권에 프랜차이즈 가게나 무인사진관, 소품샵들만 즐비해 소비자들이 즐길 만한 컨텐츠가 없다는 겁니다. 어디서나 볼 법한 컨텐츠만 가득 차면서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 팬데믹이 겹치면서 밤샘 음주 문화가 사라진 탓에 새벽 손님 발길이 줄었고 극심한 상권 침체로 이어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실제 서울 내 새벽 상권 매출도 급감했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통계에 따르면 작년 서울 팔 대 먹자골목 새벽 시간 결제 건수는 이천이십 년 대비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 젊은 인구로 가득했던 홍대거리에는 외국인 방문객들이 자리를 채웠고 일찌감치 문을 닫는 상점들도 크게 늘었습니다.
홍대생들은 프랜차이즈 같은 데 안 가고 싶어하고 <laughs> 에브리타임데이 공유하는 맛집이나 술집 가려고 해가지고 상수는 이제 가까우니까 많이 가고, 근데 연남은 또 연남만의 그런 게 있으니까 그쪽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주말에는 일곱 시까지 술 먹었고 요새는 뭐 열두 시면 끊기니까 막차까지 그런 문화가 없어졌지. 일단 경제적인 게 힘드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더 가속화된 것 같아요.
홍대 상권 상인들과 중개업소 관계자들은 홍대 상권 회복 가능성에 대해 비관적으로 전망합니다. 공실 상태가 이어진 지 오래돼 이미 죽은 상권이나 다름없고 높은 임대료를 감당해가면서 드물게 새 가게가 들어서더라도 고물가를 감당해낼 소비층이 없다고 설명합니다. 치솟은 임대료가 다시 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일 년 기준으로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없는데요. 이 상황에서 한번 임대료를 내리면 다시 큰 폭으로 올릴 수 없습니다. 임대료를 내리느니 차라리 공실로 두는 선택을 지속할 것이란 겁니다. 종로, 가로수길과 같은 양상을 띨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십억도 안 남아요 지금. 십 퍼센트 정도 과감하게 내리던가 오백 받던 거 뭐 십 퍼센트 내리는 것도 오십만 원도 안 내리고 상권은 임대료가 비싸면 다 망하는 거예요.
끝난 거지 뭐. 끝났다고 보면 돼. 돈도 좀 덜 쓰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야.
젊은이들도 빡빡한가 봐. 그전에는 그냥 밀려갔어.
틀렸어. 멍하니 다니잖아. 상권이 경기가 좋으려면 눈에도 들고 먹기도 하고 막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그냥 아무것 없이 그냥 멍 때리고 다녀.
조금 그래도.
전문가는 특색 있는 컨텐츠를 갖추지 못하면 향후 홍대 상권 회복은 어려울 것이라고 진단합니다. 홍대라는 이름값에 임대료는 오를 대로 올랐지만 수요층은 조금씩 잃고 있습니다.
음.
성수동 가면 성수동에서 기대하는 컨텐츠가 있는데 홍대에서 기대한 문화 컨텐츠를 상실한 거지 뭐.
음. 네.
공연장이나 뭐, 뭐 클럽이나 뭐 아니면 편집샵이나 뭐 어, 화방이나 갤러리나 홍대 그 특색이었는데 그런 게 이제 많이 없어지고 어, 음식점만 꽉꽉 채워놓는데 다이닝 트렌드가 그 홍대가 굉장히 강했는데 전체적으로 약해졌어요.
음. 음. 음.
신촌처럼 먹자골목화 된 거예요.
홍대 상권은 대형 브랜드, 프랜차이즈 업종이 주를 이루면서 기존의 한류, 관광 클럽 등 트렌디한 컨셉을 잃어버렸습니다. 장기적인 측면에서 지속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